이천오백 조 레알마드리드 시작합니다. 레알은 시야와 드리블이 올라가죠. 그리고 현역 케미 챙기셨습니다. 가속 위치 시야 민첩이 올라가는 현역 케미. 호나우두와 지단 둘 다 발론 금카. 스피드가 상당하네요. 호나우두. 지단도 스피드가 나오고 둘 다 뭐 골결, 슈퍼, 중거리 안 좋은 능력치가 없습니다. 패스 능력치가 상당히 좋은 지단, 커브도 나와서 이제 호나우두가 감아차기 중거리가 상당히 좋고 헤더랑 몸싸움 능력치도 두 명 나오긴 하네요. 지단 헤더 잘할 거고 호나우두도 헤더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호나우두 칠백팔십일 조, 지단 사백이십 조. 윙어는 비니시우스와 아자르. 비니시우스 가속력이 백육십일 찍힙니다. 아자르도 빠른데 비니시우스가 미쳤구나. 둘 다 중거리가 되는데 중거리 백오십일 찍히는 비니시우스. 뭐 안 좋은 능력치가 없다. 뭐 크로스 커브도 잘 나오고 드리블 민첩이 백육십 찍히는 비니시우스. 그리고 몸싸움도 백삼십삼 찍히는 비니시우스. 괴물인데요. 둘 다 스태미너 좋고요. 비니시우스 오백육십이 조, 아자르 이백육십 조. 볼란치는 알라바와 벨링엄. 둘 다 스피드 역시나 빠르고 중거리 좋고 슈파워 좋고 패스도 잘 뿌리고 커브도 좋고 수비력도 이 두 명 쓰면 걱정이 없죠. 완전 중원 든든해요. 알라바 오십사 조, 벨링엄 이백육십팔 조. 센터백은 리디거와 밀리탕. 역시나 스피드가 너무 좋네. 너무 빠른데요. 수비력도 꽉 차있겠죠. 센터백 걱정이 없는 고자분 레알마드리드. 리디거 백이십구 조, 밀리탕 오십육 조. 풀백은 카마빙가와 카르바할. 카르바할 쪽에서 조금 무너지겠구나. 십 카를 사용했는데도 속력, 가속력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죠. 카마빙가는 속가 빠르게 나오긴 하는데 뭐 크로스 플레이 안 될 거고 양쪽 풀백 수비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카마빙가 칠 조, 카르바할 사 조. 골키퍼는 케파 급여 십 짜리 십 카를 사용하셨고 키가 백팔십육에 가격은 팔 조입니다. 전술은 밸런스 밸런스, 포메이션은 사 둘 둘 일 일, 톱은 뒷침 넓은 지역, 윙어들은 측면 위치, 팻박은 침투, 풀백은 아무것도 안 걸었고 볼란치들은 센터 커버입니다. 와, 상대 키컨 봐라.
까비!
Can you hear me?
오, 지단. 지단이 이렇게 부드러웠나요?
Legend. The end is in our sights. The future is already here. No matter how hard we tried, we are doomed. Three, two, one. Hardwired.
빅맨은 자동입니다.
Break away, forget your sober case. Stop dwelling on empty words. Stop stalling in the doorway. And cancel the cruise control. Switch it in the manual.
I'm kicking the castle down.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It's time to talk. Ooh, yeah.
You're my perfect tune. See, I need you like the radio. You keep the beat alive. Gotta have you like the stereo.
이천오백조 레알마드리드 공격은 상당히 강력합니다. 뭐 호돈, 지단, 비니시우스, 아자르, 중원도 알라바, 벨링엄 든든하고 센터백도 리디거, 밀리탕 든든하고, 근데 풀백이 계속 무너지니까 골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한 골 먹으면 두 골 넣어버리고 두 골 먹으면 세 골, 네 골을 넣어버리는 스쿼드라고 말씀드립니다. 케파는 십 카를 써도 중거리는 못 막아요. 박스 안에서 선방은 조금 나오는데 중거리는 키컨을 해도 조금 먹는 것 같습니다. 이 스쿼드는 그냥 급여가 올라가면은 풀백만 보강해주면 강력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됐던 레알이었습니다.
Agree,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